네, 인텔리제이에 대한 그 사용법에 대해서 여기저기 문의를 해본 결과 그냥 알아서 공부하라는 식의 대답이 많아서 직접 강의를 한번 이렇게 찍어보는 경험을 해볼까 합니다. 아울러서 10년 전이었어요. 제가 직장 생활을 처음 할 때 인터넷에서 우연히 이클립스 강의를 보고 쉽게 적응을 할 수 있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찍고 나서 누군가가 뭐 한 명이라도 인텔리제이와 이렇게 친해질 수 있다면 좋은 거죠. 저는 슬립이라는 스터디에서 공부를 하고 있고요. 개발자로서 한 10년 정도 일을 했는데 실제 일을 한 거는 얼마 안 돼요. 한 6년? 7년? 나머지 2, 3년은 중간중간에 방황을 하고 해외로 도피도 하고 <laughs> 여행도 하고 그러고 살았습니다. 어쨌든 더 이상은 이제 이클립스로만 먹고 살 수는 없어서 이 인텔리제이라는 놈을 이제 처음 이렇게 만나게 되었고 적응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왕이면 같이 이렇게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화면인데요. 이게 사실 이게 첫 화면은 아니고 이거 어떻게 끄는 거죠? 제가 사실 이렇게 맥북이랑도 이렇게 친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개발자로서 인텔리제이를 처음 만났고 그래서 이제 고생을 하는 삽질기를 제가 생방송으로 몰라갖고 헤매는 부분 이런 것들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인텔리제이 초급을 위한 강의로 편집을 해서 다시 유튜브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하고 조금이라도 뭐 이렇게 인맥이 있거나 아니면 좀 아시는 분들은 생방송으로 보시고 뭐 그냥 개인적인 이야기나 뭐 그런 잡소리는 듣기 싫다 그러시는 분들은 생방송 끝난 다음에 그 편집된 깔끔한 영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제일 좋은 방법은 서로 이렇게 피드백을 받으면서 실시간으로 공부를 하는 건데 사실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자, 이놈을 먼저 꺼볼까요? 컴퓨터가 죽을라 그래요. 어쨌든 뜨죠? Components workspace를 준비 중입니다. 모듈을 준비 중입니다. Blah blah. <clears throat> 뜨죠? 현재 메인 방송용 화면이 아닌 메인 화면에도 떴고, 그 인텔리제이를 처음 띄우면 이 화면이 떠요. Tip of the day. 그래서 알려주는 팁들이에요. 그래서 하루에 하나씩 이렇게 보여준다는 얘기인데, 이게 사실은 하루에 하나만 보지 마시고 떴다 하면 그냥 쭉 보세요. 그래서 팁을 이렇게 여러 개를 알려주는데 이거 끄지 마시고 매번 이렇게 뜨면 최소한 한 두세 개 정도는 내가 외우고 간다 라고 생각하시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쭉쭉쭉 보시면서, 자, 끝. 그 다음에 첫 화면에 나오는 Search Everywhere Double Shift 따닥 누르면 Search Everywhere 어디서든지 찾을 수 있대요. 자, 내가 폰트를 세팅하고 싶으면 클래스 발음이 안 되네. Classes Command O 찾아볼까요? Command O class name을 찾는 화면이 나오네요. 다시 double shift 그 다음에 폰트 그러면 뭐가 있고 files 중에 Shift Command O, 그냥 클래스를 찾을 때는 Command O, 파일을 찾을 때는 Command Shift O를 누르면 file name 찾는 게 나오고, 여기서 내가 폰트가 관련된 걸 찾겠다 그러면 쭉 나오네요. 그 다음에 다시 double shift 폰트, 네, 폰트로 바꾸고 싶어. 그러면 야이씨 뭐야. 보통 이제 preference나 뭐 이렇게 속성, configuration 뭐 이런 식으로 나올 텐데, folders on always on top, folders가 항상 위에 있다. 상당 관심 없고 못 쓰겠네. 이거 버려. 자, 그러면 자, 이제 오픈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Command O를 누르면 클래스를 찾고 Shift Command O를 누르면 파일을 찾는다. 이거 배웠습니다. 자, 그 다음에 go to files, Shift Command O. 아, 이걸 go to file이라고 하네요. 자, 그 다음에 recent files, Command E, Explorer Command E를 누르면 현재 최근 사용한 파일을 찾는, files를 찾는 화면이 나오네요. Projects. 그 다음에 navigation bar, 얘는 뭐야? 내비게이션 jump to navigation bar로 이동을 한대요. 내비게이션 바가 어디지? 여긴가? 뭐 좀 진행하면서 다시 알아볼게요. Drop files here to open. 열기 위해서는 이쪽으로 파일을 drop down 해라. 싫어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클립스처럼 일단 화면을 한번 쭉 찾아볼게요. 자, 여기가, 아이고, 여기가 아무래도 제가 볼 땐 내비게이션 바 같아요. Files를 트리 목록으로 쭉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Projects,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이 프로젝트 목록, Alt1을 누르라 그러네요. 자, 다시 보자. Alt1을 누르면 뭐야? 야씨, 왜 안 나와? 다시 Alt1, 1, Command 1인데 Alt1. 아, 윈도우에서는 Alt1인데 맥에서는 Command 1 맞네요. 자, 봅시다. 다시 Command 1 프로젝트 목록, Command 2 Favorites 즐겨찾기, 그 다음에 요 번호 순서대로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럼 얘는 6이니까 to do list는 Command 6 맞네요. 자, 그 다음에 당연히 Command N이겠죠? New. 당혹스러운데? <laughs> 얘 뭐야? 자, 다시 그러면 Shift Command New, 얘는 Scratch Files. 그냥 갑시다. 초보자니까. <clears throat> 제일 먼저 알아야 될 게, 저도 이제 공부하면서 배운 건데, 우리가 이제 이클립스에서는 그 workspace를 기반으로 거기다가 그 프로젝트를 쭉 여러 개를 생성해 놓잖아요. 그런데 그 여기서는 프로젝트가 마당이고 거기에 그 하나하나의 그 이클립스에서의 프로젝트는 모듈이라는 걸 쓴대요. 그래서 이클립스에서는 workspace 밑에 프로젝트들이 있고 그 workspace가 총괄을 하고, 여기는 프로젝트가 총괄을 하면서 그 밑에 있는 애들은 modules라는 그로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자, 이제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인텔리제이에서 프로젝트를 여기가 이제 workspace고 이 모듈이 프로젝트라고 생각하시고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프로젝트를 만듭시다. 처음에 이제 만드는데 맨 처음에 이렇게 하면 자바, 뭐 순수 자바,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있고 Gradle, Maven, 뭐 blah blah 여러 가지 미리 세팅되어 있는 것들을 이렇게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SDK는 현재 1.8. Blah blah로 이렇게 기본 세팅이 되어 있는데, 내가 이걸 바꾸고 싶다. 그럼 이걸 눌러 가지고 추가하시거나 위치 잡아주시면 되고, 그냥 있는 거 갖다 씁시다. 쓸데없는 짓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일단 제가 제일 처음에 헷갈렸던 게 뭐냐면, 이렇게 해서 이제 자바 프로젝트를 실행을 했다 쳐요. 이렇게 command line 이렇게 샘플 이렇게 만들었다고 쳐요. 그럼 만들어졌잖아. 그럼 이 윈도우를 아까 이게 이클립스도 그 저기 뭐죠? workspace 단위로 우리가 작업 다이를 이렇게 옮긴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새로운 그 이클립스를 이렇게 띄우잖아요. 인텔리제이도 마찬가지고 지금 여기 제 메인 창에 떠갖고 여기 안 보이는데 이렇게 옮겨볼게요. 맥 이렇게. 그럼 현재 지금 방금 만든 그 프로젝트를 만들었더니 이클립스에서 우리가 workspace를 만들었던 것처럼 새로운 그 인텔리제이 화면이 뜨면서 앞으로는 여기다가 이제 작업 다이를 쓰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기존에 있던 인텔리제이 테스트라는 그 프로젝트 이 화면 여기서 하는 그러니까 프로젝트가 전혀 별개인 경우에는 인텔리제이가 별도로 이렇게 뜬다. 이렇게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어쨌든 이제 익명의 프로젝트를 만들었고 이렇게 자바 프로젝트를 이렇게 올렸어요. 모듈을. 그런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자, A라는 프로젝트 밑에 어떤 그 모듈을 이렇게 심어 놓으면 마치 그 C 드라이브 루트에다가 그냥 어떤 파일을 집어넣고 거기서 실행을 하는 것처럼, 그런데 다른 어떤 그 연동된 dependency한 그런 프로젝트나, 자꾸 이게 이클립스 때문에 용어가 헷갈리는데, 어쨌든 그 다른 어떤 모듈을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을 시켜서 우리가 쭉쭉쭉쭉 관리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다른 그, 저 처음에 제가 제일 헷갈렸던 게 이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모듈을 추가한다고 치거나 아니면 이제 다른 외부에서 어떤 소스를 갖고 온다거나 GitHub, Git에서 어떤 소스를 땡겨 올 때, 여기서 이제 어떤 모듈이 생겼을 때 그 모듈이, 자, 봐요. 이제 그냥 순수 자바로 그냥 일단 귀찮은, 스프링을 한번 해볼까요? 자, 스프링 4점대로 해서 blah blah 해서 내가 뭐 스프링 뭐 테스트라는 어떤 모듈을 집어넣었다고 쳐요. 그러면 여기서 도저히 헷갈리는 거야. 내가 지금 방금 스프링 테스트라는 놈을 넣었는데 이 untitled라는 모듈에, 프로젝트에 얘가 별도의 모듈로 들어가긴 했는데, 자, 프로젝트 구조가 이 위에 있는 놈이랑 얘랑은 별개의 그 모듈이잖아요. 그런데 얘는 얘대로 root에다가 그냥 널브러져 있고 거기에 폴더 하나로 그냥 이렇게 딱 들어오니까 얘가 얘에 속해 있는 것 같아. 그런데 얘하고 얘는 별개야. 그러면 이클립스 같은 경우에는 workspace에서 얘 프로젝트 얘 프로젝트 별도로 해가지고 얘 죽이고 얘 살려놓고 뭐 별짓거리를 다 하는데, 그리고 그냥 그 링크만 걸어주면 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해놓으면 너무 헷갈리더라고요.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를 몰랐어. 뭐가 잘못했는지 몰랐을 때는. 그런데 이게 이런 방법이 있더라고요. 자, 처음부터 다시. 자, new를 해서 프로젝트를 이렇게 하는데 그냥 아무것도 없는 빈 프로젝트, 그러니까 workspace 껍데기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요 껍데기를 만들어 놓고, 자, 이번에는 내가 제대로 간다. 아, 내가 이거 알아내는데 한참 걸렸어. 이게 혼자 공부하니까 힘들어요. 자, 그냥 뭐라고 지을까? 이름 짓는 게 사실 개발자는 제일 힘들어. 그냥 테트리스라는 어떤, 아이씨, 이상해. <laughs> 내가 생각해도 이상해. 프로젝트를 생성하고 빈 프로젝트를 실행하고, 여기서 미국에 비가 내리면 USB래요. USB라는, 미국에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데 미국에 비가 내리고 있다고 치고 USB라는 프로젝트 명을 생성하겠습니다. 이게 new로 하면 a new project can either be opened in a new window or replace the project in the existing 존재하는 윈도우에 새로 띄울 거냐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창을 띄울 거냐인데 어디로 갔죠? 트럼프? 어쨌든 그럼 이번엔 this window로 갑시다. 이렇게 바로 뜨네요. <clears throat> 빈 프로젝트를 띄우면서 그 안에 보여줄 게 없다. 이렇게 모듈 이렇게 blah blah라는 말이 뜨는데 select a module to view, 보여줄 모듈을 선택하거나 edit 그것을 details 뭐야 edit 편집을 하래요. 아, 여기 있네. 자, 모듈을 이제 추가를 하라는 얘기 같죠? 좋아. New module, 그러니까 새로운 걸 하거나 import 모듈을 하거나. 자, 그러면 US 미국에 비가 내리니까 new 모듈을 해서 자바, 순수 자바로 해서 rain이라는 모듈을 생성을 해볼게요. 자, command line blah blah 그래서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보시죠. 전체 화면으로. 자, rain이라는 프로젝트에 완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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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SB라는 프로젝트 밑에 그 rain이라는 모듈이 이렇게 생긴 거죠. 그래서 이렇게 순서 잡아니까 그냥 소스 요거밖에 없겠죠. 그러면 여기서 자, 한번 기본적인 생각들 한번 가봅시다. Command N을 누르면 네, 새로운 걸 생성하겠다. 자바 클래스를 생성하겠다. 엔터. File name은 main class를 한번 해보죠. 자, 사실 제가 제일 힘든 게 이 edit 창에서 이렇게 편집을 하는 게 제일 힘들어요. 왜냐면 근 10년 동안 Eclipse만 쓰고 Eclipse의 거의 모든 단축키를 외웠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어떤 예를 들어서 뭐 public void 그냥 이렇게 본능적으로 이렇게 그 단축키를 누르는데 전혀 안 먹잖아요. 그 Eclipse였으면 PS VM 딱 누르고 엔터를 딱 치면 이렇게 되잖아. 되네. 내가 멍청한 거네. <laughs> 혼자 궁시렁대는데 이런 방송을 누가 볼지 모르겠지만, 자, 그러면은 Eclipse였으면 syso를 누르고 딱 때리면 이제 자동으로 만들어지는데 여기는 그런 게 없어. 그러면 이것도 분명히 있을 텐데 난 잘 모르니까 그냥 일단 한번 쳐봅시다. system.out.println 하고 여기다가 R 아니 단축키 목록을 갖고 오겠습니다. 아이고, 내 팔자야. 어쩌다가 이렇게 됐습니다. 자, 실행 일반 모두 저장 Command S, 그 다음에 열기는 Command O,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실행, 편집, refactoring, 탐색 여기 있네. 실행은 프로젝트 만들기 compiling이죠. Command F9 build를 하고 Control Alt R. 이거 같이 눌러야 되는군요. Control Alt하고 R. 보통 Eclipse에서는 서버 실행시킬 때 쓰던 단축키인데, 어머, 넘어온 게 없으니까 이제 에러가 나겠죠. 이럴 때는 여기서 이제 build configuration을 하래요. Run edit configuration에서 argument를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죠. 개인적인 감정은 없어요. 자, Control Alt R run main 뜨죠? 얘는 뭐라고 써 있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Control Alt R 실행 메인. 잘 뜨네. 빨간 글씨가 뜨니까 괜히 신경이 쓰이는데 일단 무시하고 이렇게 실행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밑에 이렇게 모듈을 이렇게 따로 해놔야 나중에 어떤 그 모듈이 추가가 될 때 전혀 헷갈리지 않고, 왜 이런 구조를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초보자다 보니까 헷갈리니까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뭐 여러분들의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아니면 뭐 제 주변에서 제가 이제 물어봐서 이렇게 하는 게 맞냐 틀리냐 이렇게 한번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실행까지 해보는 걸로 해보고 <clears throat> 다음 시간에는 좀 더 한번 깊숙이 해볼게요. 지금까지 슬립스터디의 박상도였습니다. 어떻게 끝내야 되는 거야? 그냥 끝!